이게 바로 나사물. 이게 바로 나사물이다. 잘 보고 있나? 증명했다. 증명했어. 나를 조롱과 댓글 비아냥거렸다. 아가리 파이터. 이게 바로 실전매매다. 자, 죽음에서 살아온 나사물입니다. 롱 치시고 물려있는 분한테 어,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 저는 한때 졸라 힘든 적이 있었죠. 왜? 제가 쇼 쳤거든요. 쇼 치가지고 계좌가 개빡살이 났었는데 나보가 익질 못한다. 절대 숏으로 살아올 수 없다. 이렇게 말했던 분들, 저는 나사물입니다. 저는 이 어려운 시기를 버티고 버텼습니다. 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맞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오만 댓글에 조롱과 비아냥거리는 댓글들, 그 한두 개만 있어도 멘탈 나가거든요. 아, 그런 거를 다 이겨내면서 나사물이 버티고 또 버티고 결국은 오늘 증명하는 날입니다. 와, 씨발, 기분 좋다. 기분 좋아. 아, 자, 기분 좋다. 기분 좋아. 씨발, 좀 구독 좀 눌리라. 좀 좋아요 좀 눌리라. 꼴보기 싫나? 꼴보기 싫으면 어쩔 수 없지. 그러니까 나만사면 물린다 믿고 투자하라고 했지. 내가 쇼치라고 했지. 내가 존버하라고 했지. 내가 버티라고 했지. 나는 버텼다. 나는 실전매매 투자자다. 코인베이스 그래서 숏을 쳐놨는데 정말 내 예상처럼 지금, 지금 지옥으로 가고 있거든요. 아, 제가 지금 익절한 구간까지 왔고요. 아, 삼백십칠 달러 요 부분입니다. 여기 매물대가 많아가지고 일단은 절반 정도는 어, 익절을 좀 할 것 같습니다. 자, 익절하고 나머지 보는 분은 버틸지 안 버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모두 익절할 수도 있고 아니 뭐 또 익절 안 할 수도 있어요. 제가 그거는 제가 익절하면 멤버십 게시판에 글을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나사물입니다.
롱 맞을 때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갔을 때, 아, 나보고 어, 손절쳐라, 미국 주식은 끝났다 말했지만 저는 버텨가지고 그때 롱으로 쳐발라 먹었거든요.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나만사면 물린다. 아, 숏을 쳤을 때, 졸라게 힘들 때, 저한테 조롱과 댓글이 난무할 때, 그때 최고의 반등 찬스다. 저는 결국 제 계좌가 양전이 되었고 또 한 번 증명을 해 보았습니다. 다른 유튜브랑 틀립니다. 이건 실전의 투자 유튜브입니다. 계좌를 오픈하면서 진정성을 보여주면서 그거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유튜브. 이게 바로 나사물입니다, 여러분들. 인간은 욕심은 끝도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나스닥이 육 개월 동안 쳐 올라갔을 때 저는 그때 숏을 쳤는데 저보고 바보라고 했는데, 과연 나스닥 육 개월 동안 올라간 여러분들이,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매수한 여러분들이, 아가리 파이터들이 현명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육 개월 나스닥이 올라간 그 시점에서 이제는 하락이 생각하고 숏을 친 제가 바보 멍청입니까? 누가 탐욕에 쩔어가지고 계속 올라가는 주식에 롱을 레버리지를 쓴단 말입니까? 저보 욕심이 많다 하지 마시고 본인 자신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주식이란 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러는 것이지, 아무리 우상향 주식이라도 계속 올라가는 주식 없습니다. 저는 그때 하락을 외쳤고 버텼습니다. 투자의 성공 여부는 얼마나 오랫동안 남아서만 물린다와 함께 포지션을 하는지에 달려있다. 피시러지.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좀 해라. 이 정도 증명해 줬으면 좋아요 좀 눌려라. 감사합니다.